1월 26일 수요일입니다. 새벽 예배 드리십니다. 다 함께 찬송가 540장을 찬송 드리십니다. 540장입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뵈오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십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은혜 주실 기록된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7장 18절에서 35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7장 18절에서 35절까지 말씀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의 제자들이 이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니 요한이 그 제자 중 둘을 불러 주께 보내어 이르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니이까 하라 하매 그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세례요한이 우리를 보내어 당신께 여쭈어보라 하기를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니까 하더이다 하니 마침 그때 예수께서 질병과 고통과 및 악귀 들린 자를 많이 고치시며 또 많은 맹인을 보게 하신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요한이 보낸 자가 떠난 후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이냐? 보라, 화려한 옷을 입고 사치하게 지내는 자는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선지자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훌륭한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앞에서 네 길을 준비하리라 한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하시니, 모든 백성과 세리들은 이미 요한의 세례를 받은지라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의롭다 하되, 바리새인과 율법사들은 그의 세례를 받지 아니하므로 그들 자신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니라. 또 이르시되 이 세대가 이 세대의 사람을 무엇으로 비유할까? 무엇과 같은가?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하여도 너희가 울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세례요한이 와서 떡도 먹지 아니하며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매 너희 말이 귀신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너희 말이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은혜는 자기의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 모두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형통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수님 누구십니까? 우리는 계속해서 질문합니다. 그리고 알 것 같다가도 잊어버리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분명히 아는 것은 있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세례 요한 제자들을 보냅니다. 아니, 제자들의 말을 듣고 보내는 거예요. 제자들이 예수님의 하신 행태에 대해서 다 얘기하고 나니까 그 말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는 겁니다. 가서 물어라. 우리가 당신을 기다리는 겁니까? 아니면 당신 말고 다시 오실 분이 있습니까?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의 담대함을 우리는 보아왔습니다. 세례를 베풀 때 담대함. 세례받으러 오는 사람들을 향해서 외치잖아요. 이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에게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모두 회개하고 세례를 받으라. 이렇게 담대하던 세례 요한, <clears throat> 옥에 갇히게 되지만 <clears throat> 옥에 갇혀서도 그 담대함을 숙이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세례받으러 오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분명한 고백을 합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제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되는데 어찌 당신에게 세례를 베푸십니까? 확신이 있고 담대함이 있었던 이 세례 요한이 왜 이렇게 나약해지고 의심을 갖게 되었을까요? 여러분, 여기에서 분명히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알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담대하던 확신을 가졌던 요한이 흔들린 게 된 것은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자신의 상황입니다. 옥에 갇혔습니다. 언제 죽을지 모릅니다. 이런 위기의식 가운데 혹시나 하는 의심이 생겼습니다. 또 한 가지는 예수님의 행태입니다. 내가 알기에는 메시아가 오시면 이런 이런 일을 하실 것인데, 아니 세상을 발칵 뒤집어 놓을 것인데, 완전히 바꾸어 놓을 것인데, 심판을 단행할 것인데, 근데 하지 않은 것이죠. 그러기 위해 의심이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가 당신을 기다립니까? 오실 그이가 당신이십니까? 아니면 우리는 다른 일을 기다려야 됩니까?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로 신앙생활이 잘 하다가 의심이 들 때가 있습니다. 언제일까요? 첫째는 개인적인 상황이 어려워질 때입니다. 사업이 잘 안 되든지, 육체의 건강에 문제가 생겼든지, 자녀들이 직장이 안 됐다든지 실직했다든지 아니면 결혼에 문제가 생겼다든지 아니면 학교에 들어가지 못했다든지 이럴 때 말이죠. 또 한 가지 이유는 시대가 악해서 하나님을 느낄 수 없을 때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속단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진도하고 하나님의 진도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한, 우리의 소원하는 것보다 더 높은 차원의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의 질문을 들고 온 그 제자들에게 말씀합니다. 너희들이 가서 보고 들은 대로 보고해라. 단 내가 본 거 있지 않느냐? 시각장애인이 보고, 못 걷는 자가 걷고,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얻고, 청각장애자들이 듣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증거된다고 해라. 그걸 보고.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이 말씀은 이사야 61장에 메시아에 대한 예언의 성취를, 그 현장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예언의 성취자입니다. 마태복음을 딱 열자마자 1장 1절에, 신약성경 1장 1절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아브라함과 언약했고 다윗과 언약했던 언약의 성취로서의 예수 그리스도다. 아니, 다윗의 후손 중에서 메시아가 나온다고 그러는데 바로 이분이 너희들이 기다렸던 메시아다. 예언의 성취로 오늘 본문에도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수백 년 동안 예언되었던, 아니 창세전부터 예언되었던 예언의 성취로서의 예수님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예수님은 말로 증언하지 않았습니다. 삶으로 증언합니다. 우리의 확신이 흔들릴 때 우리는 복음의 생생한 현장으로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관념이 아니라 실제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교실 내의 이론이 아니라 현장의 실제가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만 머물러 있으면 우리의 신앙이 오그라질 수 있습니다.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에서 벗어나 전도의 현장, 선교의 현장, 구제와 봉사의 현장, 섬김의 현장에 주님을 뜨겁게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걸 기억하고 그곳에서 주님을 만나게 되고 보여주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이래서 보내고 나니까 문제가 생길 것 같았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백성들이, 세리들이 이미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요한에 대한 얘기를 하고 그냥 보낸다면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지 않은 자가 복이 있다. 그리고 보낸다면 요한은 실족해 있는 것 같고 지금 실족하지 않으면 복이 있다고 그러는데, 그렇게 되니까 예수님이 다시 말씀을 합니다. 너희가 광야에 왜 나갔더냐? 흔들리는 갈대를 보러 나갔더냐? 그럼 너희가 무엇하러 보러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자를 보러 나갔더냐? 그들은 궁궐에 있느니라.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선지자를 보러 나갔더냐? 맞다. 너희가 진짜 선지자보다 큰 자를 보았다. 왜 그렇습니까? 세례요한을 세워주는 겁니다. 여러분, 누구든지 세워주기를 바랍니다. 누구든지 인정해 주기를 바랍니다. 다른 사람에게 추천해 주기를 바랍니다. 누구든지 사람은요, 칭찬을 먹고 인정을 받고 살아가는 겁니다. 칭찬해주고 인정해주면 그 위치에서 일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렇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선지자들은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는 했지만 이 요한은 예수님의 길을 평탄케 한 자잖아요. 그러니까 선지자들보다 더 큰 자라고 불려지게 되는 것이죠.
28절 봅니다. 시작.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하나님이 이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있어서 다른 사람을 칭찬해주고 세워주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30절 봅니다. 바리새인과 율법사들은 그의 세례를 받지 아니함으로 그들 자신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리라. 또 이르시되 말씀합니다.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이것은 아마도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얘기일 겁니다. 이들은 양비론에 빠졌습니다. 마치 비유로 말씀하시는 것처럼 아이들이 장터에서 노래를 불러도 피리를 불어도 춤을 추지 않고 곡을 하여도 울지 않습니다. 세례요한이 왔습니다. 금욕합니다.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습니다. 포도주에 입도 대지 않습니다. 그랬더니 금욕주의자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와서 먹고 마시고 그리고 죄인과 세리들의 친구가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을 먹기를 탐하는 자요, 포도주를 즐기는 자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다 라고 그렇게 몰아붙이고 맙니다. 여러분, 진정한 지혜는 뭘까요? 이들이 양비론에 빠져있는 이유는 뭘까요? 하나님을 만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예수에 대한 고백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이것 같기도 하고 저것 같기도 하고 비판하고 판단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잣대로 하나님을 판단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기준으로 나의 삶을 겸허하게 평가하십시오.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판단하지 마십시오. 지혜는 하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 되는 것이지요. 예수를 모른다고 한다면 그 순간 내가 누군지도 모릅니다. 내 인생이 무엇인지도 알지 못합니다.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순간, 그 순간에 나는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가 되는 거죠. 할렐루야. 아멘. 그렇습니다. 진정한 지혜를 갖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진정한 지혜는 여호와를 경외함입니다. 진정한 지혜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함입니다. 그 순간 나를 알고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알고 그 길을 따라가기 때문에 진정한 지혜자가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기도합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인도, 역사하심이 우리 주님을 분명히 알고 고백하며 이 땅에 지혜롭게 살기로 원하는 주의 사랑하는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자녀들 위에, 삶의 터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님 부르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갑니다. 주님 부르고 기도하십니다. 주여, 주여, 주여. 거룩하신 하나님.